안녕하세요, 주환호입니다. 이더리움이 좀 많이 심상치 않습니다. 구 일 기준으로 하루 새에 무려 약 십칠 퍼센트의 시세가 오르며 최저점인 이백육십사만 원에서 삼백십삼만 팔천 원 선으로 떡상을 했습니다. 거래량은 이십사 시간을 기준으로 이례적인 수치 백십오 퍼센트가량이나 상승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의 이목이 이더리움으로 집중이 되었다는 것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니, 이더리움이 왜 이렇게까지 시세가 갑자기 확 오른 것일까요? 자, 우선 이 이더리움이 코인의 시세 폭등에는 암호화폐 시장 자체의 호세 소식도 상당한 영향력을 끼쳤는데요. 미국의 여러 주에서 현재 암호화폐 관련 법안들을 회의에 제출하면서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 가운데 텍사스주는 트럼프 정권으로 변화한 후에 곧바로 이 법안을 제일 먼저 회의에 제출했었습니다. 마침내 이 텍사스주가 제출한 전략적 비트코인 비축을 위한 법안 에스비 이십일을 통과시켰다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암호화폐판에 대한 전반적인 기대 심리가 마구 상승했다고 합니다. 이는 비트코인 보유에 나선 미국의 세 번째 주로 암호화폐를 공식 금융 시스템에 통합시키려는 움직임들을 확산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데요. 이번 주에만 뉴햄프셔와 아리조나가 각각 비트코인 비축 법안을 제정하면서 미국 전역에서 비트코인을 모으려는 움직임이 확실하게 확장 중이라는 분석들이 즐비하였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리플, 엑스알피를 국가 암호화폐 준비금에 포함시킨다는 발표를 했다고 하는데요. 현지 시간 기준으로 팔 일 코인텔레그래프는 폴리티코를 인용, 트럼프 대통령이 엑스알피, 솔라나, 카르다노를 포함한 암호화폐 전략을 에스엔에스에 게시했다고 전했는데, 이 미국의 비축자산 목록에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리플, 솔라나, 이더리움 등등 코인을 포함시켰다는 소식들까지 추가로 보도가 된 것입니다. 이러한 소식들이 여러 차례 들려오면서 이제 대알트장의 시대가 찾아온다는 분석가들의 여러 분석들도 슬슬 등장하고 있습니다. 십일 일 블록체인에 의하면 향후 삼 개월에서 육 개월 동안 이 알트코인 투자에 의해 인생을 바꿀 수도 있는 기회가 주어질 것이라며 하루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의 급등이 알트코인판을 뒤집어 놓을 가능성이 팽배하다는 의견을, 의견을 비춰줬습니다. 블록체인 인터넷에서는 차트를 인용, 현재 알트코인 지수가 하락 추세에서 벗어나 전반적인 상승세를 보여줄 조짐을 보이고 있다고 전하는데요. 앞서 소개해드린 시장 자체의 변화 가능성과 더불어 제도와 법안의 발을 그리고 구조적 변화가 이루어지는 현재 시점에서 수많은 코인들의 기술적 진보가 이루어지는 가운데 생태계의 변화가 우리 예상보다 훨씬 더 빠르게 적용해 될 것이라고 소개했습니다. 이더리움 자체 내의 소식들에 의하면 상당히 많은 호재들이 잇따라 터지면서 시세가 엄청난 급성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선 이더리움이 펙트라 업그레이드를 통하여 다시 삼천 달러 돌파를 노릴 수 있다고 합니다. 미국과 중국의 무역 협상 재개에 따라 이번 펙트라 업그레이드가 레이어 투 거래를 더더욱 활발하게 만들어주면서 지갑 단위의 스마트 계약까지 가능한다고 하는데요. 이 펙트라 업그레이드는 이더리움의 블록체인 성능과 속도를 대폭 개선, 하나의 블록당 최대 여섯 개 블록을 처리할 수 있게 되면서 검증자들에게 엄청난 편리성을 제공할 것이라고 합니다. 특히나 십만 오천 개 이상의 이더리움이 대형 보유자 지갑으로 유입되면서 강한 매수 심리가 반영되고 있다고 합니다. 더불어 십일 기준 시가총액 이 위인 이더리움이 일주일 새에 사십 퍼센트가량 급등하면서 이미 이천오백이십구 달러까지나 상승했습니다. 항상 언제 이천 달러를 다시 돌파하는가를 놓고서 이더리움의 상승 가능을 재고 있던 사람들에게는 엄청난 호재의 소식이 아닐 수 없죠. 이런 상승장의 모습과 더불어 암호화폐판의 자체의 호재 소식과 이더리움의 업그레이드까지 삼천 달러까지도 충분히 노릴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비트코인 dominance가 육십 퍼센트를 넘겨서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있고 시장 분위기 자체가 비트코인 쪽으로 완전히 넘어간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생각하면 아직 알트코인 대불장, 알트코인 삼 차 대전은 시작도 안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본격적인 alt 상승장이 시작되면 그때 돼서 이것저것 준비하시려면 분명 너무 늦습니다. 그리고 알트코인 요즘 너무 종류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좀 특별하게 그레이스케일 크립토 Sector Index라는 걸 소개해 드릴 건데요. 알트코인 포트폴리오 짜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통화, smart contract, financial, consumer and culture, utility and service 다섯 가지 카테고리로 나누어 놨는데요. 먼저 통화 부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비트코인 비중이 상당히 높죠. 비트코인을 필두로 리플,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스텔라루멘, 모네로, 비트코인 에스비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리플이 비중이 사 퍼센트라 적어 보일 수도 있겠지만 전체 포트폴리오 비중 중에 통화 부분이 육십오 퍼센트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섹터고, 비켓동이나 스텔라루멘 비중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리플한테 통화 부분에서 사 퍼센트 비중을 그레이스케일에서 할당했다는 건 결코 적지 않은 비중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smart contract 부분입니다. 당연히 이더리움이 가장 비중이 크고요. 솔라나, 카르다노, 트론, 톤, 폴리곤, 폴카닷 순으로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발표된 지 시간이 좀 지난 자료라 지금은 톤 코인의 비중이 좀 올라갔을 거라고 추측됩니다. 최근에 바이낸스에서도 톤 생태계 코인들을 계속해서 상장하고 있는 걸 보면 개인적으로 톤 생태계가 조만간 사고를 한번 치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다음으로 financial 부분입니다. 바이낸스 코인, 본브가 압도적인 비중으로 일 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그 뒤로 여러가지 덱스 코인들이 이름을 올리고 있네요. 유니스왑, 크립토닷컴, 메이커, 에이브, 인젝티브 프로토콜, 토르체인 등이 있습니다. Consumer and culture 부분입니다. 밈코인의 양대 산맥 도지코인과 시바이누가 나란히 일, 이 위를 하고 있고요. 그 뒤로 이뮤터블 X, 샌드박스, 엑시인피니티, 디센트럴랜드, 플로우 순으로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밈코인 출시로 요즘 이 섹터 코인들이 시들시들하지만 그만큼 매수를 하기 좋은 시기라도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utility and service 부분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펀더멘탈적으로 상당히 기대가 된다고 말씀드렸던 체인링크가 일 위로 이름을 올리고 있고요. 그 뒤로 파일코인, 라이도다오, 퀀트, 비체인, 더그래프, 렌더 같은 에이아이 섹터 코인들이 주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알트코인 포트폴리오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거 참고하셔서 곧 찾아올 알트코인 대상승장 잘 준비하셨으면 좋겠고요. 여기 인덱스에 공개적으로 나와 있는 코인들 외에도 그레이스케일이 정말 큰 자금을 움직여서 티 안나게 매집을 하는 코인이 하나 있는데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되고 나서부터 줄곧 그레이스케일의 지비티씨에서 자금들이 순유출되었다는 것을 다들 아실 텐데요. 그 엄청난 자금들이 다 어디로 갔을까요? 저희 팀이 많은 시간을 들여서 on-chain 데이터와 지갑들을 하나하나 추적해서 드디어 그레이스케일과 디씨지 그룹의 비밀 지갑을 찾아냈습니다. 이 비밀 지갑에 들어있는 지갑이 궁금하시다면 공일공 구오공삼 팔팔삼구, 공일공 구오공삼 팔팔삼구로 이 번호에 문자로 숫자 삼 이렇게 남겨주시면 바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